푸드테크 산업의 발전 속도 이런 게 좀 어때요?
최근에 나왔던 자료는 이백오십 조, 뭐 삼백 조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미 너무 덩치가 커요.
그쵸.
그래서 뭐 조 단위로 계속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다른 영역에 계셨던 분들이 농식품 영역으로 들어오고 계세요.
음, 음.
빠르게 가설을 세우고 시장에 검증하고, 저는 이 산업 생태계에서 최근에 어떤 큰 변화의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좀 음식 산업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가 제대로 축적되지도 않고 어떻게 가공하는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도 미숙했는데 이제 그게 갑자기 고도로 발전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빨리 바뀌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농업기술실용화재단 서울농식품벤처창업센터 엄인용 센터장입니다. 농식품 분야, 그러니까 푸드테크 혹은 애그리테크에서 창업을 하고 계시는 창업자분들을 자금적으로나 아니면 프로그램적으로나 저희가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위쿡에서 acceleration 사업과 씨오오 역할을 함께하고 있는 강혜원입니다. 위쿡은 공유주방 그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공유주방으로 시작해서 저희는 약간 종합 에프앤비 비즈니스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 진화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롯데 엑셀러레이터의 투자본부장 맡고 있는 이종훈입니다. 엑셀러레이터로서 초기 기업들을 이제 기수별로 선발해서 외부에 좋은 투자들 하기 위해서 펀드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미래 식단이라는 프로그램을 저희 롯데 엑셀러레이터와 위쿡 그리고 저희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이 같이 추진을 하게 됐는데요.
미래식단 프로그램은 푸드테크 기업들을 저희가 선발하고 육성하고 그리고 투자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케어푸드, 패키징, 대체식, 그리고 퓨처푸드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미래 식단인데 카테고리 하나로 패키징이 들어가 있는 게 약간 푸드테크와 관련된 value chain에 해당되면은 그냥 다 뭔가 지원해 볼 수 있다, 그런 상징적인 요소가 아닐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제품의 보존기간만 두 배씩 늘릴 수 있는 패키징 기술만 있어도 저희가 재배를 좀 덜 해도 되고 재배에 필요한 땅을 덜 써도 되고 그 물을 덜 써도 되고 가공을 덜 써도 되고 폐기물 처리하는 비용을 덜 써도 됩니다.
음.
그만큼 더 친환경이 되기 때문에 그 패키징만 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이유로 저희가 이렇게 꾸리고 있습니다.
음.
푸드 분야가 너무 일상적인 분야라 가지고 혁신할 게 뭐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분야에서 혁신이 가능할 거라고 좀 보고 계세요?
음. 사실은 이제 이 푸드테크 분야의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하면 보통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뭐 식품 분야만 그냥 오픈 이노베이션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예를 들면 저희 육성하는 기업 중에 친환경 신소재를 만드는 기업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버섯 균사체로 가죽을 만드는 이 스타트업 경우는 자동차, 왜냐면 시트가 들어가니까, 혹은 가방 만드는 뭐 샤넬?
음. 음.
가방 산업이나 뭐 자동차 산업에서도 충분히 오픈 이노베이션이 가능해요. 그리고 심지어 건설업 쪽에서도 가능한 게, 예를 들면 스마트팜을 만드는 스타트업이 있다라고 하면 아파트를 분양할 때 옵션으로 빌트인에 가정용 재배기 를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형식으로 지금 사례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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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래서 이 푸드테크 분야의 어떤 스타트업들이 오픈 이노베이션을 아, 이 식품 쪽으로만 해야 되겠다, 아니면 거기서밖에 기회를 찾을 수 없는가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전 산업으로 눈을 좀 확장하면 정말 많다, 기회가 많다라는 좀 말씀을 안 그래도 드리고 싶었는데 좋은 질문이셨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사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지구에게 해로운 산업 하면 거의 일 순위가 식품이에요.
음.
우리가 밥을 먹고 고기를 먹고 뭐 배달을 먹기 위해서 인류가 살기 위해서 가장 지구를 더럽게 만드는 산업이 식품이다 보니까 그러한 제약에서는 혁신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배달해서 먹고.
음.
푸드테크라는 산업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푸드 산업 전체의 문제를 어떠한 기술로 해결할 수 있다면 전부 푸드테크입니다.
그렇죠. 네.
음.
근데 푸드 산업이 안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 중에 상당수가 사실 ESG 요소, 특히 환경 요소를 해결해야 되는 것과 굉장히 이렇게 교집합이 크다.
네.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방향으로 선정이 되고 그 방향의 기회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좀 각자 최근에 주목하고 있는 푸드테크 기업 사례 하나씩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소고기 등급제를 없앨 수 있는 건 스타트업밖에 없고 그런 스타트업을 찾고 있다.
음.
건강한 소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등급의 기준이 마블링으로 되어 있어서
기준이 마블링으로 돼 있어서요.
음.
그러다 보니까 기름기가 많은 게 높은 등급을 받게 돼 있다 보니까
예. 예. 그리고 도축하기 전에 몇 달 동안은 옥수수 콩만 먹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옥수수 콩 재배하는 게 또 이렇게 건강하지 않고 그걸 많이 먹는 사람이 건강할 리 없고, 같은 양의 단백질 섭취할 때 따라오는 단백질 대비 고지방이 많고 국민들의 건강에도 안 좋고, 예를 들어 회사 사이트 가면 그런 회사 한두 개 있어요. 등급이 없습니다. 그냥 맛있는 등심, 기름이 적은 살치살 이렇게 팔아요. 더 적은 돈을 지불하더라도 더 좋은 양질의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런 건데 스타트업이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우리 모두가 식품의 소비자니까 마켓 컬리나 배민이나 그런 지구인이나 그거는 눈에 보여요. 근데 그 뒤에 숨어있는 value chain의 농업이라든가 그 농업의 유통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좀 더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관점에서 제가 주목하는 회사는 한국축산데이터 이런
음.
음.
곳인데요. 사실 우리의 식량은, 먹거리는 어딘가 누군가가 농축수산물로 재배를 하신 거거든요. 이제 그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좀 건강하고 깨끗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을까?
음.
이거를 사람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고 시스템화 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농촌은 지금 굉장히 노령화도 심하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기술로 주목을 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에이아이를 접목한다든가 imaging sensing 기술을 접목한다든가 그렇게 함으로써 농부의 생산성도 올리고 소비자들의 안정성도 올리는 그런 답을 찾으시는 그런 기업들을 좀 더 많이 저희가 발굴하고 또 저희가 육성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음.
그 외적인 산업에서 제가 좀 보고 있는 부분은 슈퍼푸드. 뭘까요?
네.
슈퍼푸드라고 하면.
곤충.
어? 딩동댕. 오, 와!
저 제가 얘기하려고 했어요.
왜? 제가 주목하는 거는 이런 곤충을 사육하는 스마트팜을 개발하는 스타트업이에요.
음.
이게 뭐 식물이나 축산 쪽의 스마트팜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곤충을 사육하는 또 스마트팜 만드는 스타트업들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그게 조금 재밌고, 또 하나는 페이크 커피들도 요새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페이크 커피.
네.
예, 예, 근데 검정 보리를 활용한 페이크 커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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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업체들도 좋은 것 같아요.
어려움을 겪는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사실 그 푸드테크의 영역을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제 좀 더 소비자에 가까운 푸드테크가 있고 아니면 이제 생산에 가까운 푸드테크가 있는데, 생산 쪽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알앤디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영역이고 제약산업 수준의 기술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돈이 들어오는 시점까지 버텨야 되는 기간이
음. 음.
음.
길어요. 그래서 좀 그걸 어떻게 버텨낼 수 있느냐, 그것이 물론 펀드, 자본에 대한 것도 있지만 창업자 스스로도 내가 이 심리적인 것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거북이 같은 마음이 좀 필요한 영역이 좀 푸드테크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사실 사람들이, 저는 푸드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우리가 일주일 동안 뭘 먹었나 생각해보면 여전히 세 번은 된장찌개 먹어줘야 되고, 이런 내 식단을 보면은 그렇게 계속 바뀌지 않거든요.
음. 음.
소비자의 입맛을 바꾸는 것들이 내 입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보수적이죠. 그래서 소비자들의 인식이 바뀌는 데까지의 그런 인식을 바꾸려는 노력과 함께 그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좀 인식하고 푸드테크 스타트업들에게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푸드테크 스타트업이라고 별도의 어려움이라고 얘기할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없어요.
음.
그냥 일반 스타트업이 느끼는 거랑 똑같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정말 리소스에 부족한 거,
음.
음,
예, 그거는 다 똑같을 것 같고요. 그 부족함이 더 클수록 더 좋고 더 힘들고 더 혁신적이고 하고 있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음.
이런 걸 좀 얘기하고 싶고요.
음,
음.
저는 이제 현장에서 봤을 때 일단 물류인 것 같아요. 제일 힘든 거.
음,
음,
음. 극단적인 예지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스타트업이다. 만들고 나서 제품 저장할 공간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저희 기업들은 일단 저장도 해야 되는데 또 신선식품 만약에
네.
그렇죠.
관련돼 있다 그러면 그냥 저장이 아니라 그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게 저장을 해야 돼요.
음,
네.
그런 쪽으로 좀 애로사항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는 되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기술로 많이 안 봐요. 사실 식품도 똑같거든요. 데이터 대신 식재료를 쓰는 거고, 이걸 이렇게도 해보고 저 온도에서 실험해보고 이러면서 가장 맛있고 보기에도 좋은 음식들을 만드는 이 레시피도 저는 상당히 기술이라고 보는데, 그걸 기술로 안 봐주시는 분들이 저는 많아요.
음, 아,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희 직원의 입장은 아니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도 이 푸드테크 기업들의 좀 애로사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많은 현장에서 좀 느꼈던 부분이에요.
음.
네.
생소한 분야니까 이제 어떤 인식이라든가 그런 면에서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십 년 뒤 푸드테크 산업, 지금이 이렇다면 이제 이렇게 될 것이다.
아,
롯데랑 위쿡이 다 해먹고 해쳐먹고 있겠네요. <laughs> 좀 개념적인 것 같아요. 예, 이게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 그리고 새로운 음식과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개념이 사실 십 년 동안 앞으로 많이 바뀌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곤충도 개념 문제예요. 번데기 열심히 먹는데 다른 곤충은 안 먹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관점, 관념, 큰 변화가 십 년 후에 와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것과 상당히 다른 음식을 먹고 있지 않을까? 그냥 더 맛있는 something.
음.
그게 지향점이 고기인지 모르겠어요. 더 맛있으면 되는데.
음.
그래서 그렇게 좀 그런 식으로 좀 변하지 않을까?
부연을 하자면 십 년 뒤에 분명히 우리의 식탁은 바뀌어 있을 거다.
음.
지금 같진 않을 것이다. 그리고 냉장고를 열었을 때 어떤 게 들어있을까? 분명히 지금 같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주방이 없어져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요리를 하는 게 하나의 그냥 체험으로 바뀌어 있지 않을까.
아,
네.
왜냐하면 지금 밀키트부터 해가지고 간편식들이 엄청 나오고 있고 요리를 할 기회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엠지 세대들 집에는 부엌 없어질 것 같아요.
음.
대한민국에서 부엌이 차지하는 평수가 생각보다 비쌉니다.
그쵸. 그러니까.
부엌이
예.
음.
굉장히 비싼 지역이에요.
주방은 집에서는 없어지는데 아파트 단지 내에 어떤 커뮤니티 센터가
네,
그렇죠.
됐던 거기에는 공유주방에 들어가서
맞아요.
네.
그걸 체험하는 식으로 아마 바, 손님이 왔을 때 한 번
네.
음.
정도 같이 요리하는 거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십 년 뒤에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면서도 나이 먹는 건 또 두렵고. <laughs> 아, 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먹는 것, 뭐 마시는 것 이런 것과 관련된 무언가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라면 가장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저희 멋진 스타트업 찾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정말 대기업도 하지 못할 일들 하는 스타트업을 좀 찾고 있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힘들고 있다면 저희가 옆에서 조금 더 채워주면서 저희가 하지 못할 일을 같이 어떻게 보면 대신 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 찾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미래를 좀 만들어 가시죠. 미래식단 환영합니다.
십 년 뒤에 우리의 식탁, 냉장고, 우리의 주방의 모습을 바꾸는 거는 바로 우리다. 예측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그 예측이 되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의 식탁과 식단을 바꾸는 정말 진짜 미래 식단이 되시기를 저희가 너무 기대하고 응원하면서 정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롯데 위쿡 그리고 농업기술실용화재단 이 함께하는 미래식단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많이 지원해주세요.
많이 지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